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회학교 고난주간 특별저녁집회 다섯째 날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중에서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중에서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갈보리 언덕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을 입고 성육식 하신 것 자체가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이고 낮아짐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를 통해서 보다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서 스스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온갖 수모를 당하신 예수님의 고난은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희롱을 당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이유는, 죄의 이유는 실제로 나타나는 이유는 없고 예수님을 죄를 덮어 씌우기 위해서 반란죄로 죄를 덮어 씌웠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로마 황제의 통치에 반란을 일으켜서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 되려고 하다가 실패해서 처형을 당하는 반란의 괴수였던 것입니다.
로마 병사들은 이러한 자칭 유대인의 왕을 상징하는 소품들로 예수님을 우스꽝스럽게 꾸며놓고 마음껏 희롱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자색옷을 입혔는데 자색옷은 왕족과 귀족들만 입을 수 있는 권력을 상징하는 색깔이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왕관 대신에 가시로 면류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하며 경배했습니다. 이는 원래 왕에게 만세수를 하옵소서라는 뜻으로 하던 인사였는데 군인들은 가이사를 경배하는 모습을 흉내내어서 예수님을 모욕하고 경멸한 것입니다. 그들의 희롱은 예수님을 향해서 침을 뱉으며 무릎을 꿇어 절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너는 기껏해야 고통과 치욕의 왕뿐이라는 조롱의 메시지를 퍼포먼스로 보여준 것입니다. 아마도 군사들은 예수님을 마음껏 희롱해도 마땅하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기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은 자신이 누구에게 무슨 짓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해야 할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을 것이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로마 군사들의 희롱을 묵묵히 감당하신 것은 죄인들을 대신해서 죄값을 지불하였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라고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의미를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이 온갖 수모를 당하신 그 자리에 바로 죄인인 우리가, 바로 내가 있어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전혀 의도적, 의도적이지 않게 우연히 그곳을 지나다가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사형 장소인 골고다까지 예수님과 동행한 것은 우리에게 미리 드러나지 않고 가만히 알려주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 안에서 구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입은 것 또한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강제로 하시는 일로 구원에 참여한 사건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즉 구원받은 성도는 모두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교훈입니다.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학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다른 사람들의 조롱과 핍박을 묵묵하게 견디고 자기가 가야 할 길, 자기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고난에 참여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조롱했던 말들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보면 우리도 세상의 조롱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스스로 선택하신 예수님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행동이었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예수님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쁨으로 고난받는 일에 기꺼이 동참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그의 부활 영광에 참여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얼마나 끔찍하고 힘들었는지를, 그렇게 예수님께 행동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산다고 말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정작 작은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핍박하거나 모욕을 당할 때 어김없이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서, 우리의 신앙이 무너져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우리의 약함을 예수님 앞에, 십자가 앞에 전부 다 나아가 다 고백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죄를 짓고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위한 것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을 겪기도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조롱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욕을 해서 우리가 욕을 먹기도 하고 위협적인 행동을 하거나 멸시당하는 행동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해 고통당하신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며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위해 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 것임, 삶인 것임을 기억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우리들을 그냥 가만히 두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가만히 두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를 욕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핍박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모릅니다. 그들은 마귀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마귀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을 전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우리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멸시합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닌다거나 학원을 다닌다거나 우리 가정에서 때로는 우리가 삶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욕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결단하며 나갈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움들, 우리가 가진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결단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나는 왜 이럴까? 내 삶은 왜 이럴까? 하나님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고난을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삶이 고난이 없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다, 내가 제대로 구원받았다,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저 천국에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마귀 보고 가라 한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곳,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곳, 바로 저 천국이 우리는 있습니다. 저 천국을 향해서 우리는 소망을 두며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를 소망을 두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 하늘나라를 소망에 두며 살아갈 때 우리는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복음 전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게 될 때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저 천국에 우리의 하늘의 상급, 우리의 영원한 우리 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날마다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말씀 위해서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학교 놀라운 우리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갈 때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 예수님이 멸시와 조롱을 당하신 그 조롱, 그 멸시, 그 욕을 먹었던 이유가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값을 지불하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전도하면서, 내가 살아갈 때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갈 때에 이유 없이 핍박당하고 희롱당하고 멸시당하고 모욕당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멸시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채찍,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복음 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을 이기며 묵묵하게 견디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고난당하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온갖 물과 피를 쏟아 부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채찍에 맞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죄 때문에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나 때문에 하나님 조롱당하시고 멸시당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멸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이 그렇게 순종해야만, 그렇게 가야만 나를 살리고자 하시기 위한 죄값을 지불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 과정이었던 것을 하나님 오늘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갈보리 언덕에서 고통당하신 예수님, 고난당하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도 평생토록 하나님 같은 그날 곁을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위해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갈 때 희롱당할지라도 모욕당할지라도 욕을 먹을지라도 멸시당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멸시당할지라도 하나님 고난당할지라도 낙망하지 않겠습니다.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일어서겠습니다. 하나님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주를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더욱더 말씀 붙들고 교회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아버지 제대로 된 삶, 온전한 신앙의 삶을 걸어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주의 만찬 시간입니다. 침례를 받으신 셀장님들은 주의 만찬에 참여해 주시고 각 셀 학생원들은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 흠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일세.
이는 주가 지금 나에게 주시는 영생하는 양식이요 마시는 잔일세.
심히 사모하는 떠나셨던 주님 속히 세상 다시 올 때 반가이 뵙겠네. 우리 그때까지 십자가를 지고 주의 자비함과 은혜 널리 전파하며 아무 흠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일세.
준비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신앙과 조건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나를 위해 희롱과 멸시와 조롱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물과 피를 쏟아 부으신 놀라운 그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놀라운 영광의 영원하신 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고난받을지라도 예수님의 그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복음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학교 놀라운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